행복을 찾는 동전. 작은 동전이 서랍에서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동전은 궁금해졌어요. 진짜 행복이 뭘까? 동전은 반짝반짝 다이아몬드 반지를 만나 행복이 무엇인지를 물었어요. 행복은 예쁘게 빛나는 거야. 동전도 빛나려고 했지만 잘 안 되었어요. 동전은 단단한 금고를 만나서도 물었어요. 행복은 소중한 걸 지키는 거야. 동전은 지킬 게 없어서 슬펐어요. 동전은 통통 튀는 공에게도 행복을 물었어요. 행복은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야. 동전도 굴러봤지만 넘어져서 어지러웠어요. 동전의 물음에 째깍째깍 시계는 말했죠. 행복은 꼭 필요한 존재가 되는 거야. 동전은 자신이 필요한지 모르겠었어요. 답을 찾지 못해 지친 동전이 벤치 아래로 굴러갔어요. 행복을 찾을 수 없어. 그때 한 아이가 동전을 발견했어요. 아이는 동전으로 껌을 샀어요. 그리고 친구와 나눠 먹으며 웃었어요. 그 모습을 보던 동전은 따뜻한 기분이 들었어요. 동전은 깨달았어요. 여행하며 만났던 모든 순간이 행복이었어요. 그리고 동전은 별것 없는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해졌어요.